여성 목회자가 담임 목회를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것이 한국교회의 현실이죠. 그것도 탈북 여성 목회자가 교회를 개척하고 목회를 하는 것은 더 큰 어려움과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교회 개척 일 주년을 맞은 서울 신정동 하나목양교회 송혜연 전도사를 천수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교회 설립 일 주년을 맞은 서울 하나목양교회는 탈북 여성 목회자가 사역하고 있는 특별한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담임하는 송혜연 전도사는 탈북자로 지난 이천팔 년 우리나라에 들어와 현재 장신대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목사 안수도 받지 않은 채 서둘러 교회를 개척하게 된 건 기존의 남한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이단에 빠진 탈북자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가면 북한에서 대학도 다니고 엘리트고 나름 북한에선 배고파서 오지지 않는 분도 계시잖아요. 평등이라고 생각하고 교회 가면 오히려 교회가 더 탈북자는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왜 자기는 안 배우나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탈북민들이.
송 전도사는 한국교회가 탈북자를 남한 사람과 동등하게 존중하고 세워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탈북 사역자와의 동역을 강조했습니다.
그 한 명의 북한 목회자를 써야 됩니다. 북한 사람들이 저런 비전이 있네? 아, 저 사람 어, 저렇게 굶주리며 온 게 아니네? 저 사람은 정말 얼마든지 우리 한국교회가 서포트해줄 만큼 소망이 있네? 그걸 발견하면 우리 그 사람이 서야 밑에 있는 우리 탈북민들이 소망을 가지죠. 누가 모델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갈등과 대립이 깊어가는 남북한 상황을 보면서 요즘에는 북한에 대한 안타까움도 더합니다. 중국에 나와 신앙생활을 하다 감옥에 갇히면서 한때는 북한을 증오하기도 했지만 그 경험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진짜 우시는 모습으로 저한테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지만 내가 똑같이 이 북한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 때문에 내가 무너졌어요, 거기서.
탈북자 한 명으로 시작해 지금은 이십여 명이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하나목양교회. 남북한 성도들이 서로에 대한 편견을 넘어 차이를 이해하는 훈련의 공동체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서로 같이 배워가면서 예수님이 정말 바라는 그런 꿈꾸는 교회, 초대교회처럼 서로 모이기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합치고 서로 떡을 떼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 되는 정말 그런 교회를 소망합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